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백방사포 탐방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각이고요. 오늘 정규 입고가 있어서 출근했고 뭐 들어왔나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원래 후시 녹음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렇게 가슴에 카메라 매달고 말하려니까 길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후시 땄습니다. 천상 유튜버 체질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제 무기를 챙겨주고 게임 캐릭터 마냥 칼을 한번 휘적휘적 해봤는데 역시 상상과 현실은 너무나도 다르죠? 암튼 뒷문을 열어보면 따란, 일거리들.
자, 까대기를 시작을 해봅시다. 바바투스 한 카톤. 자, 블루 프레임. 이게 아무래도 배송으로 오는 거다 보니까 와, 심하네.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눌렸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수마키들, 재미트레. 그래도 오늘은 HG 캐시 좀 들어왔네요. 자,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 보시면은, 자, 밑에서부터 볼까요? 일단은 아스트레이 블루 프레임 D, 이게 오랜만에 한 카톤 들어왔고요. 포스 임펄스 3개, 그 다음에 듀얼 어설트 6개, 그 다음에 요번에 RG가 하나 들어왔는데 지용 딱 2개 들어왔습니다. 쉽지 않네요. 그리고 윙 프로토제로, 그 다음에 윙하고 빅토리 2 두 개씩 들어왔고요. 자, 그 다음에 건배보다 빨리 들어온, 맞나요? 아무튼 이게 포켓몬 <laughs> 들어왔고요. 이 이름이 뭐냐? 카디나르마. 네, 카디나르마. 그 다음에 이제 메가 시리즈랑 이렇게 들어왔는데 메가 루카리오 9개 들어왔고요. 저기 하나 있으니까. 그 다음에 피카츄 15개, 메가 번치코 맞죠? 예, 그냥 번치코인가? 메가 번치코 맞죠? 네, 메가 번치코 또 9개 들어왔고요. 리자몽 X는 그래도 한 카톤 들어왔는데 Y는 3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Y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서둘리 오셔야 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걸프라, 이거 왜 시켰지? 아마 이 복장 보고 순간 마음에 들어서 산 것 같은데, 아니 주문 산 것 같아. 발주를 넣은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지 스트라이크도 주말에 찾는 분 계셨는데 생각보다 빨리 돌아와가지고, 아무튼 이지 스트라이크 들어왔고, 드래곤볼은 요 프리저 하나 들어왔고, 그 다음에 요 옵션은 멀티크로스 들어왔는데 요것도 찾으시는 분들 많죠? 이거 10개 들어왔으니까 찾는 분들 얼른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캐논 마가나, G캐논 마가나, 건캐논 맞죠? 하여튼 건캐논 마가나. 저는 얘네가 진짜 의문인 게, 이거 그 반다이몰에서는 푸반으로 받았거든요. 근데 저희 도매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6개가 있는데 2개는 저희도 푸반에서 혹시 몰라서 주문을 넣어놨던 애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4개는 도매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빨리 오시는 분들이 정가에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데미 트레이너, 뭐 수마키 조금 들어왔고, 딜란자가 그래도 이번에 한 카톤씩 들어와서 얘네는 20개씩 들어왔고요. 데미 트레이너도 이제 반 카톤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리베르 랜서랑 리베르 어쌔신 얘네 딱 2개씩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바토스, 그 다음에 어설트 버스터, 제타, 그 다음에 마크2 이렇게 들어왔고, 아마 요번 입고의 하이라이트지 않을까 싶은데, 예, 건배보다 일찍 들어왔습니다. 근데 아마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없을 거예요. 예. 딱 이게 4개, 2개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4개, 2개 들어왔고, 뭐 F61 들어왔고, 그 다음에 자쿠 들어왔고, 그래서 오늘은 요만큼 들어왔습니다. 아마 인스타에 올라갈 거고요. 네, 인스타가 요거보다 더 아마 빠르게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그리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희가 이제 해외 사입으로도 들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군경자쿠 얘는 도매로 들어온 애가 아니라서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같은 제품인데 저희 어차피 들어오는 금액에 맞춰서 팔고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브이로그는 보통 마무리를 어떻게 하나요? 아무튼 저는 요거를 이제 정리하러 가야 되니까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하트 하트. 안녕. 아니, 안녕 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찾으시는 물건은 매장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촬영하다 알았는데 건캐논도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안녕.